버려야 할 법들인가? 그러니까 이제 최상의 지혜로 버려야 할 거냐? 이제 부처님께서 어떤 것을 버려야 하냐? 최상의 지혜로 뭐를 버려야 하냐? 이제 이거예요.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 무명과, 무명은 뭐를 무명이라고 했어요? 어리석음. 또 무명은 또 어리석음. 어리석음을 어떻게 알아요? 어리석음을 어떻게 알지?
무슨 어떻게 하나?
예, 네, 어리석음을 어떻게 알 거예요?
어리석게 행동하니까 어리석게 알죠.
어리석게 행동하는 걸 어떻게 알아요?
뭐,
어리석게 행동하는 걸 모르는 게 무명이에요. 지혜가 뭐지? 했을 때 모르겠어. 그죠? 지혜가 뭐지? 했을 때 몰라. 이 모르는 마음이 어리석음이에요. 모르는 마음. 지혜가 뭐지? 지혜롭게 사는 게 뭐지? 무명이 없는 마음이 뭐지? 모르잖아요. 모른다는 자체가 어리석음. 그런데 이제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모르는 것을 어리석음이라고 해요. 사성제. 고진멸도. 그런데 완전히 아는 것은 아라한이고, 무명이 사라진 마음이 아라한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모르는 것을 어리석음이다. 그러나 쉽게 말하면 모른다는 자체가 어리석음이다. 모르는 마음이 어리석음이에요. 다른 게 어리석음이 아니고. 존재에 대한 갈애이다. 존재에 대한 갈애, 이것은 없애, 없애야 한대요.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최상의 지혜로 버려야 할 법들이다. 이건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 우리가 뭔가 있지, 존재하는 뭔가 있지, 영혼이 있어갖고 죽어도 이건 변치 않는 뭔가 있지, 이런 잘못된 견해, 이것을 버려야 하신다고 해요, 부처님께서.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가 없으면 욕심이 안 일어나겠죠. 나, 나, 내, 나, 내 거, 뭐 이런 거잖아요. 그 존재에 대한 갈애잖아요. 상이 뭐예요? 존재에 대한 갈애예요. 그게 없다면 욕심도 안 일어나고 화도 안 일어나고, 그죠? 그게 이제 존재에 대한 갈애. 우리가 해나가는 건 뭐예요? 존재에 대해서, 존재에 고정되어 있는 존재가 없다는 것을 부처님 말씀대로 확인해 나가는 게 우리가 하는 알아차림 명상이다.